고난도 일 번 유리함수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삼의 그래프 위의 점 P에서 x축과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A, B라 하자. 직사각형 오에이피비의 내변의 길이 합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A의 자, P의 좌표를 A, B라고 할 때 A 더하기 B를 구하시오. 자, 여기 P의 좌표를 A, B라고 했는데 그러면 B는 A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 직사각형의 내변의 길이 합은 이만큼이 A이고 이만큼이 B이므로 둘레 길이를 L이라고 한다면 A와 B를 더해서 두 배 해주면 되겠네요. A 플러스 B입니다. 어, B가 지금 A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삼이라고 그랬고 A는 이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어, A도 양수, A가 이보다 크면 여기 양수, 양수분의 오 하면 양수, 어, 전체가 양수가 되어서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 있겠습니다. A 플러스 B는 A 플러스 B가 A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삼이었고 여기서 이제 산술기하 평균을 쓸 텐데 여기 곱해서 일정한 수가 나오려면은 분모에 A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 여기도 A 마이너스 이로 고쳐주는 게 나을 것 같네요. A 마이너스 이로 써준다면은 마이너스 이 했으니까 다시 플러스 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 둘은 둘 다 양수니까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 있죠. 그러면 이 루트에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리고 여기 플러스 오가 있었네요. 자, 계산해보면 이 루트 오 플러스 오, 네, 이상이 되겠네요. 자, 두 배 해주면 둘레의 길이 최소는 두 배 해주면 사 루트 오 플러스 십이고요. 합이 최소가 되는 P의 좌표를 A, B라고 그랬는데 여기 등호 성립할 때는 이 둘이 서로 같을 때입니다.
자, 여기서 등호 성립할 때는 아, 아까 여기 a와 b가 아니라 얘와 얘가 같을 때였죠. a 마이너스 이는 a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 둘이 서로 같을 때입니다. 즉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오가 되겠고 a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거기에 이 넘어가면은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인데 a는 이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여기 마이너스는 버리고 어, 이 플러스 루트 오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b는, b는 a에서 이 빼면 a 마이너스 이가 루트 오죠. 어, 루트 오분의 오 해주면 여기는 루트 오, 루트 오에 삼 더해주면 삼 플러스 루트 오. 자, b는 삼 플러스 루트 오니까 둘이 더해주면 오 플러스 이 루트 삼, 이 루트 오. 네, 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유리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교점을 갖도록 하는 실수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이 그래프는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자, 그래서 얘는 일 나오고요. 얘는 x 플러스 일분의 일. 점근선이 x가 마이너스 일, y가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점근선이 x가 마이너스 일, y가 일. 아, 여기가 플러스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겠습니다. x에 영 대입하면 영 플러스 일분의 일 플러스 일 하면 이 나오네요. 이. 자, 그리고 요 직선은 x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은 x에 영 대입하면 알겠죠. x에 영을 대입해 보면은 아, x가 아니라 m에 관계없이죠. m에 관계없이니까 m의 계수에 해당하는 x에 영을 대입해 보면 m은 사라지고 네, y가 n이 되겠네요. y절편이 n인 직선입니다. 만약에 y절편이 이쪽에 있다면 어, m의 값이 뭐 이런 음의 값을 갖는다면 교점이 생길 수 없습니다. 물론 기울기가 양수일 경우에는 교점이 생기겠지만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교점이 생기려면 어, n은 이런, 어, 이런 값이 되어서는 안 되겠네요. 잘 생각해보면 n은 여기 이보다는 큰 값이 되어줘야 기울기가 양수든 음수든 교점이 반드시 존재할 것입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쪽, 이쪽 영역의 점을 반드시 지나야 이 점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긋든 이렇게 긋든 교점이 반드시 생길 수밖에 없겠죠. 만약에 마찬가지로 이쪽에 있는 점을 지난다면은 직선이 그러면은 항상 그래프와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y절편 n이 따라서 이보다는 어, 크거나 같아야겠네요. 따라서 최소값은 네, 이입니다. 삼 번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x축 방향으로 a만큼 이동했다 그랬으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면 되겠네요. 얘랑 역함수가 서로 접한다. 자, 이 역함수와 서로 접한다 그랬는데 역함수는 y는 x에 대한 대칭이 되겠죠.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접할 때인데 에프엑스랑 f 인버스랑 y는 x가 이렇게 동시에 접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얘랑 얘랑 접할 때의 a 값을 구해도 충분합니다. 연립하면 y 대신에 x 대입하면 x는 이 루트 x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넘어가서 삼 빼주면 x 마이너스 삼은 이렇게 되겠죠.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네 배의 x 마이너스 a, x제곱에 여기 사 엑스 빼주면 마이너스 십 엑스, 구 플러스 사 에이는 영. 접할 때니까 판별식 b-가 마이너스 오네요. b-가 마이너스 오, b- 제곱 마이너스 a 값 일, c 값 구 마이너스 사 에이. 그러면 이십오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사 에이, 이 값이 영일 때고 어, 십육 플러스 사 에이가 영이니까 아 여기 어, 십육 플러스 사 에이, a가 마이너스 사? 여기 플러스였는데 제가 여기 마이너스로 잘못 썼네요, 보니까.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사 에이죠. 그러면은 a가 네, 사가 되어서 답은 삼 번입니다.
그 다음 사 번 무리함수 y는 루트 이엑스의 그래프와 원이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 B라고 하자. 지금 중심이 이, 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 되겠네요. 그림을 그려보시면 이, 이, 반지름은 일, 뭐 대강 뭐 이런 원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뭐 영, 영을 지나는 뭐 이런 그래프가 되겠네요. 이렇게 뭐 대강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뭐 A, 여기를 B라고 그랬을 때, 자, 에프엑스의 역함수, 역함수의 그래프를 또 그려본다면 역함수의 그래프는 y는 x에 대한 대칭이니까 네, 어떻게 그려질까요? 이 점에 대한 대칭점 여기, 이 점에 대한 대칭점 이쯤 하면 그래프가 뭐 대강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습니다. 여기가 C, 여기가 D. A, B, C, D의 기울기가 각각 엠 원, 엠 투일 때 엠 원 곱하기 엠 투를 구하시오. 자, 이 역함수와 원과의 교점, 여기 A, B, C, D가 얘랑 얘랑 y는 x에 대한 대칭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B와 D도 y는 x에 대한 대칭이므로 지금 에이비의 기울기랑 씨디의 기울기가 서로 역수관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y는 이분의 일 엑스의 역함수는 y는 x에 대한 대칭을 시켜보면 y는 이엑스가 되죠. 네, y는 이엑스. 기울기가 역수일 때 지금 y는 x에 대한 대칭입니다. 따라서 답은 바로 어, 이 번에 일 쓰면 되는데요. 한번 확인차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A점의 좌표가 음, A, B라고 하고 여기를 C, D라고 한다면 이 역함수와 y는 아, 역함수랑 이 원 자체가 지금 중심이 y는 x 위에 있어서 원 자체가 지금 y는 x에 대한 대칭이죠. 원도 y는 x에 대한 대칭이고 이 무리함수랑 역함수는 이차 함수인데 이 모든 것들이 다 y는 x에 대한 대칭이므로 교점 또한 y는 x에 대한 대칭입니다. 여기가 a, b라면 이 점은 b, a가 될 거고요. 여기가 c, d라면 여긴 d, c일 겁니다. 에이비의 기울기를 계산해보면 C-A분의 D-B가 되고 씨디의 기울기를 계산해보면 D-B분의 그 다음에 C-A. 자, 보시면 역수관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둘을 곱하면 어, 답 일 번, 아, 답 이에 일 번, 아니, 답 이 번에 일이 되겠습니다.